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네 프레젠테이션 기능 중에서 이 포지션 이 기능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이포지션이랑선 어, 위치 관계죠. 그러니까 어, 어셈블리 어떤 조립 위치를 기억시켜 놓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포지션은 여러 개 만들 수 있죠. 만들 수 있고요. 뷰 여러 개 만들듯이 포지션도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만든 포지션은 물론, 어셈블리의 조립 상태를 시연할 때도 쓰지만 실제 도면 있죠. 도면에 오브레이 비 뷰를 만들고자 할때 쓰시면, 어, 제품이 어느 범위 내에서 이렇게 작동이 되는지를 도면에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어셈블리고요 만약에 하이 어셈블리에 있는 포지션을 상위 어셈블리에서 끌어다가 쓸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이거 다 우리가 이제 오브라이드 기능이라고 합니다. 재정의하는 기능이 되겠죠. 위치 재정이 이것도 위치 재정의가 되는 거죠 사실은 자, 실제 실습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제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두 번째 예제를 해보도록 하죠 오픈 어셈블리 레퍼젠테이션 레이싱 페달이라고 있고요 쭉 내리면 어셈블리 파일이 있을 겁니다 오픈해보죠 자 일단 저장하고요 일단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이제 서버어블리입니다 얘도 서버어블이고요이 드래그 했을 때 움직이지가 않죠. 그건 왜 그러냐면 이 페달이 플렉시블 상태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요렇게 움직이는 거를 일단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요 거리를 한번 주, 주도록 하죠. 요 거리를 제어함으로써 어, 포지션을 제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컨스트레인트 이 면과 그면두면 사이의 거리 값을 초기값은 0으로 주겠습니다. 오케이 하죠. 이 이름을 일단 바꿀까요? 저는 이렇게 할까요? 뭐 페달 디스턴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레프레젠테이션 포지션 있죠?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우클릭, 뉴, 또 우클릭, 뉴 해서 두 개를 만들도록 하죠. 자, 첫 번째는요. 이름을, 자, 페달, 디스턴스, 시, 0mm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두 번째 거는 F2키입니다. 이름 바꿀 때. 또는 클릭, 시차 두고, 또 클릭 한번더 하시면 됩니다. 디스턴스, 10mm라고 하죠. 자, 그러면 0mm일 때, 얘 값이 얼마 되어야 됩니까 0이 되어있죠 10mm면, 얘가 당연히 10이 되어야 됩니다. 자, 일단, 활성화되어 있는 거는, 여기, 첫 번째, 요, 페달 디스턴스 0mm죠? 이 상태에서 요, 구속 조건 있죠? 오른쪽, 오브라이드 하시면 됩니다. 요 모디파이 오브라이드 하셔도 되는데, 야오야오 차이점 뭐냐면, 점세개 있죠? 얘는 대화 상자가 뜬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치수만, 딸랑, 요렇게, 0, 오 k 또, 더블 클릭 한 다음에, 우클릭, 한 다음에, 10mm, 이렇게 주면요. 오브라이드 됩니다. 자0 10mm 0 10mm 잘 되죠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자 오브라이드를 지우고 싶으면 어 여기 리무브 오브라이드 하시면 됩니다 지우죠 여기서도 리무브 오브라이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0에서는 대화상자를 열어 서한번 해볼까요 오브라이드 한 다음에 서스펜션에 항상 억제할 거냐 말 거냐 그런 것까지도 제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일단 뭐 이건 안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체크한 다음에 활성화 시키겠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0mm로 하겠다, 어플라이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여기에서는, 오브라이드 한 다음에, 활성화 시키고, 섭, 자, 배류, 10mm로 주겠습니다. ok 하면 되는 거죠. 자, 0, 10. 잘 되죠? 예, 그렇게 위치관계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만약에요, 예를제 저장을 했습니다. 오케이 하고요. 도면에다 한 표현을 해보죠 도면다가 뉴하고 스탠다드 도면으로 들어겠습니다 그다음에 베이스. 일단 요 포지션 있죠. 마스터는 요렇게 할까요? 요쪽으로. 일단 예, 요 면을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한1대2정도로하죠 뷰 디폴트 값으로 해서 위치는 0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어, 보기 방식이 좀 그런가요? 에이트 뷰 요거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오브레이 이 뷰를 클릭하고요. 포지션을 지금 0번을 쓰고 있으니까 저는 10번으로 하겠습니다. 됐죠? 예. 오케이 누르면 요건 빼겠습니다. 히든 라인으로 하죠. 오케이 누르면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뷰 위에 뷰를 겹쳐서 표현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선이 좀 굵게 느껴지죠? 그래서 요거는 요 뷰, 베이스 뷰에 사용된 어셈블리죠? 프라퍼티 들어오죠? 요거 해제하시고 두께를 주시면 뭐 가장 가능값이 0.01입니다. 오케이 하면 가늘게 표시됩니다. 오브레이 뷰에 사용된 거는 여기 들어있죠? 우클릭, 프라퍼티해제하고 0.1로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식으로 되겠죠? 시스템 기입해 볼까요? n s 디멘션 확대한 다음에 이 모서리랑 이 모서리가 되겠네요 모서리가 제가 잘못 잡은 모양입니다 다시 한번요 이 모서리랑 좀 확대해서요 까만 거이 모서리가 되겠네요 예 이렇게 하면 거리값이 이렇게 주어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됐죠? 10mm 범위 내에서 이거 움직였다 이런 얘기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10mm가 아니라 20mm를 하고 싶어요. 그렇죠? 얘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a 브라이드하는데이 값을 20% 주겠습니다. a p 라 l 당연히 OK 뭐 p p 라 y 하고 OK 하는 거랑 OK 뭐 하고 OK 하는 거 똑같은 겁니다. a p 라 l y 만 대화 상자 남아 있는 거, 고 OK 누르면 대화 상자 닫히면서 적용이 되는 거 빼고는 차이가 없죠. 자0 바뀌었죠? 이름도 20으로 바꾸겠습니다. 됐죠? 네. 어셈블리에서는 이제 적용이 됐어요 거리 측정해 볼까요 돌에 m e a 이 면하고 이면 사이의 거리값은 현재 20 이다 이런 얘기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요 확인 오케이 레이싱 여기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20으로 자동으로 늘어나 있죠 그럼 자동으로 도면 같은 경우에는 어셈블리에 연동이 되어 있으니까 자동으로 얘를 일어나, 어, 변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여기 하나의 케이스고요, 됐죠? 자두 번째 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창을 닫겠습니다. Open Assembly Representation C 박스 안에 들어있는 여기 g r a 셈 Assembly 있죠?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단 각각의 서버 샘플 열어보죠. 오픈해 보겠습니다 요 내부적으로 여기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이게끔 설계되어 있고요 일단 노 o 로 하겠죠 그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픈해 보죠 얘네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죠 이렇게 바깥쪽으로 집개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끔 만들어 놨어요 자 일단 노. 자 그러면 번개 모양이 있다면 뭔가 업데이트가 일어는 거니까 다시 업데이트 해 주시고요 일단, 새로 한 번, 열어서 다시 보겠습니다. 오픈. 자, 그러면, 실제 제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어, 닫힌 상황, 그리고 열린 상황을 동시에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메인바디 있죠? 메인바디를 일단 오픈해서, 이 안에서, 얘 움직임, 얘 거리 값을 이제, 거리, 뭐뭘까컨스트레인트를 어, 걸겠습니다. 그럼 마주 보게 끔 요면 하고요 이 면하고 거리값을 초기 값은 한2정 2mm 정도로 주겠습니다 너무 붙어 버리면 또 에러 나니까요 2mm 정도로 주죠 오케이 하고요 요 이름 있죠 이름은 보통 이제 이름 주실 때 여기다 직접 이름 쓰셔도 됩니다 나중에 여기다 클릭 클릭하셔서 수정하셔도 되겠고요 그냥 쉽게 디 i s t 라고 주겠습니다 됐죠 이 서브 어셈블리 안에 저는, 포지션을 만들겠습니다. 우클릭, 뉴. 또 우클릭, 뉴. 두 개를 만들고요. 첫 번째 이름은, 자, 디스턴스, 예, 2mm라고 추정두 번째 이름은요, 디스턴스, 10mm라고 주겠습니다 이렇게요. 파워포인트는 여기 0mm로 되어 있는데, 저는 2mm로 쓰겠습니다. 0mm는 조금 에러 나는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자, 그래서, 그렇게 만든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다시 오브라이드 하면 되겠죠. 일단, 네, 서프레스 기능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기능, 기본적으로 이네이블 값인데, 저는, 음, 서프레션을 쓰지 않겠다는 얘기죠. 사실은. 이 서프레스 해버리면 이제 서프레스 기능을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억제해버리겠다는 얘기고. 네, 이거는 왜 있을까요? 어떠한 구속 조건을 포지션에 따라서는 활성화시키고 비활성화시키고. 그래야지 이게 유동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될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이 있는 거예요. 지금에서는 이게 뭐큰 의미는 없어요. 없습니다. 자, 일단, 이네이블 하고요. 여기 2mm. 좋습니다. 오케이. 됐죠? 더블 클릭. 오브라이드. 10mm라고 주겠습니다. 오케이. 항상 더블 클릭하고 오브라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자, 2mm. 10mm. 잘 되고 있죠? 저장 하겠습니다. 확인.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업데이트 해보면 되어있고요자 그러면 원본 어셈블리 안에서 제가 여기 지금 에러 나 있는데 왜 에러 나는지는 진행을 해보면 압니다 이 <laughs> 포지션에서 이 하이 어셈블리에 만들어 놓은 포지션이 있죠 요이요 두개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끌어다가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자 여기도 일단 포지션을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유, 첫 번째는요. 이름을 뭐다 친구로 할까요? 클로즈드하고요. 두 번째 거는 오픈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직전에 했던 예제는 그냥 어셈블리 자체 내에 있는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한 거였고, 페달티스턴스에요 얘는 어떻습니까? 요 상황은 이 서브 어셈블리 안에 들어 있는 상황의 상황을 얘가 이제 제어를 하는 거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픈일 클로즈일 때이 어셈블리 자체를 오버라이드 해야 되는 겁니다. 어셈블리 같은 조립 상황을 재정의 하는 거죠. 됐죠? 그래서 클로즈 할 때는 포지션을 0 2 m m 를 하고요. 그리고 플렉시블 상태도 얘가 지금 유동이 돼야지 그렇죠? 이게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플렉시블로 하고 오케이. e 셉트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가끔씩은 이게 한꺼번에 이게 잘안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플렉시블로 바꿔 주겠습니다. 오케이. 됐죠? 자, 두 번째 얘도 바뀌어야겠죠. 그렇죠? 이걸 벌렸다, 좀 오므렸다 해야 되니까 오버라이드 하고 얘는 이거 쓸 필요 없죠. 왜 안에 포보시이 없지 않습니까? 다만 플렉시블 상태만 플렉시블로 이렇게병렬해 주면 됩니다. 됐죠? 둘다 오버라이드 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오픈되어 있는 상황. 얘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메인, 오버라이드, 이번에는 10mm, 그리고 플렉시블도 플렉시블로, 오케이. 억셉트 하죠? 또안 됐네요. 다시 한번 플렉시블 상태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됐죠? 요 모양이 플렉시블 상태입니다. 자, 두 번째도 똑같이 플렉시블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됐나요? 예 그렇죠? 이렇게 잘되죠 오므렸다 좀므렸다 가끔 이제 느낀 표 파란 느낌표 떠는 거는 끝까지 가봐야지 아는 겁니다 그렇죠? 인생 끝까지 가봐야죠 그래야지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내가 인생을 제대로 살아왔는지 알수 있듯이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렇죠? 하나만 또 오브라이드 해놓고 나머지 거는 오브라이드 안 했다 그러면 얘는 벌리려고 그러는데 얘는 움직이지 못하는, 못하는 상황이 되면 에러 나겠죠자 그런 식으로 이제 하이 어셈블리에 만들어 놓은 기능을, 포지션 기능을 상위 어셈블리에 끌어 다쓰면 굉장히 많은 조립 상황을 여러분이 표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이 어셈블리 어떤 그 포지션을 할 거면 반드시 어셈블리 자체, 하이 어셈블리 자체에서 우클릭 오버라이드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두 가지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런 것들은 물론 뭐 도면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습니다. 예, 포지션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